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자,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그리고 요새 동파 때문에 여기저기서 수도 계량기가 얼어서 간단하게 이런 지금 복도식 아파트에 계량기가 있잖아요. 그 계량기가 지금 많이 얼고 있어요. 그래서 겨울 날 때까지는 좀 얼지 않도록 우리가 보통 대부분 그 안에다가 옷 같은 거를 좀 넣어놓잖아요. 간단하게 한겨울에 온돌이가 있어요. 이걸 사다가 이 위에다가 좀 붙여볼게요. 간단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밀착력이 좋아서 또 접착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잘 안 떨어지고 안에 바람도 안 들어가고 한겨울에 이렇게 부착을 해놓으면 얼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. 자, 그럼 간단하게 옆에 보면은 이렇게 속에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막아놨는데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깔끔하게 오늘 한번 올 겨울에 이렇게 예방하시라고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. 자, 많이 춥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